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금소총 야담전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강가에 허름한 초가집이 있었습니다. 지붕은 비가 새고 바람이 문틈으로 스며드는 그 집에서 늙고 병든 어머니와 세 자매가 어렵게 살고 있었죠. 어느 날 가족이 둘러앉아 한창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큰언니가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세상에 우리 집에 이런 일이 생기다니. 우리도 이제 잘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글쎄, 좀 찜찜해. 저 잘난 최씨 가문에서 왜 우리 같은 가난뱅이 집에 혼담을 넣겠어?
어머니가 이마를 찌푸리며 마뜩잖게 중얼거리자 둘째 언니가 농담하듯 말했답니다.
그러게요. 혹시 신랑 될 사람이 무덤가의 간반처럼 무서운 비밀을 숨긴 건 아닐까요?
간반이라니, 그건 또 뭐야?
막내 은실이가 고개를 갸웃하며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묻자 큰언니가 장난기 가득한 표정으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옛날에 강 너머 무덤가에 묻힌 산의 얘기잖아. 산삼을 지키다 죽었다던가 하여간 산신령이 그를 산삼을 지키는 영물로 삼았다는 전설이야.
둘째 언니가 은실이 어깨를 툭 건드리더니 화제를 돌리며 말했답니다.
에이, 어머니. 우리 은실이가 워낙 착하고 예쁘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지참금도 안 받겠다고 했으니 우리한테도 은실이한테도 좋은 기회잖아요. 안 그래, 은실아?
이 소동은 마을 최고 부잣집 최씨 가문에서 막내딸 은실이에게 혼담을 보내왔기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죠. 최씨 가문은 푸른 산자락 아래 드넓은 저택을 짓고 금은보화를 쌓아 올린 집안이었지만 은실이네는 병든 어머니와 시집가지 못한 두 언니, 그리고 지참금조차 없는 은실이, 이렇게 넷이서 허리띠를 졸라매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부잣집에서 혼담을 넣은 것도 모자라 지참금 없이 혼인을 하자니 의심이 들지 않을 수 없었죠. 언니들은 신이 나서 떠들기 바빴습니다. 최씨 가문의 재물이 눈앞에 아른거렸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안 되겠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신랑 될 사람한테 뭔가 문제가 있는 게 틀림없어. 이 혼사는 없던 걸로 하자.
그때 벽에 기대어 조용히 듣고 있던 은실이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호했죠.
아니에요, 어머니. 제 인생을 바꿀 기회인데 다 이유가 있겠죠. 제가 시집 가면 우리 가족도 고생 덜고 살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괜찮아요. 혼인하겠습니다.
어머니는 눈물을 삼키며 딸을 바라봤지만 결국 은실이 뜻대로 혼담을 받아들이기로 하였답니다.
혼례날, 은실이는 연지곤지를 찍고 새색시 차림을 갖춘 뒤 최씨 가문에서 보내온 가마에 올랐습니다. 가마꾼들의 나지막한 발소리와 함께 강가를 지나가는 길, 양옆에 난 작은 여닫이 창문으로 스며든 바람이 그녀의 얼굴을 스쳤고 그 틈으로 보이는 어머니의 흐릿한 모습이 눈앞에 아른거려 가슴을 찔렀습니다. 해가 질 무렵 은실이는 최씨 가문의 웅장한 기와집에 도착했습니다. 문패엔 금빛 글씨가 새겨져 있고 대청마루엔 비단 깔개가 깔려 있었습니다. 긴장한 은실이가 문을 넘자 시어머니가 환한 얼굴로 마중 나왔습니다.
아가, 먼 길 오느라 수고했구나. 이리 오렴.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따뜻했지만 눈빛엔 알 수 없는 그림자가 스쳤죠. 시어머니는 은실이를 화려한 신혼방으로 안내했습니다. 방 안은 금박 장식과 비단 이불로 꾸며져 있었고 은실이네 집 한 채 값어치가 나올 법한 물건들이 가득했죠.
여기서 기다리거라. 곧 신랑이 올 테니.
예, 어머님.
은실이는 호롱불 하나에 의지해 낯선 방에 앉았습니다. 손끝이 차갑게 식었고 심장이 쿵쿵 뛰었죠. 혼례식도 없이 바로 신방으로 들이다니 도대체 서방님이 어떤 분이길래 이리 급하게 서두르시는 걸까라는 불안이 그녀를 감쌌습니다. 밤이 깊어질 무렵 문 밖에서 낮고 묵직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보시오, 부인. 잠시 호롱불 좀 꺼주시겠소. 내가 부끄러움을 많이 타서 말이오.
은실이는 의아했지만 그의 부탁대로 불을 끄고 어둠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잠시 후 신랑이 문을 열고 들어와 은실이 옆에 조용히 앉더니 말했습니다.
많이 놀라셨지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부인.
그의 목소리는 나지막하고 다정하게 느껴졌습니다. 은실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답니다.
서방님.
네, 제가 당신의 서방 될 사람입니다. 이렇게 어두운 게 나을 것 같아서 말이오. 이해해 주시오.
예, 서방님 뜻대로 하세요.
은실이는 궁금함을 삼키며 고개를 끄덕였죠. 칠흑같이 어두운 방 안에서 두 사람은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낮에 바빠서 늦었다며 사과했고 그녀의 가족 이야기를 묻는 등 따뜻하게 대해줬습니다.
걱정과 달리 좋은 분 같네.
긴장했던 은실이의 마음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부인, 혼례식을 못 올려 미안하오. 당신을 얕잡아 그러는 게 아니니 너무 섭섭해하지 말아주시오. 당신이 원하지 않는다면 당장 첫날 밤을 억지로 치를 생각도 없으니 서로 마음이 생길 때까지 알아가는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주는 걸로 합시다. 괜찮지요?
예, 서방님.
은실이는 그의 배려에 안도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불 꺼진 방에서 한참 이야기를 나누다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따스한 햇살에 은실이가 눈을 떴지만 옆엔 아무도 없었죠. 이불은 차갑고 신랑의 흔적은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서방님은 아침부터 어디 가신 걸까?
불안이 다시 고개를 들었지만 은실이는 애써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하루 종일 신방에서 그를 기다렸지만 신랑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녁이 되자 은실이는 시어머니를 찾아가 물었습니다.
어머님, 서방님이 하루 종일 보이지 않사옵니다. 무슨 일 있으신 건가요?
은실이의 목소리에 걱정이 묻어 있었죠. 이에 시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저었습니다.
걱정 말거라, 아가. 먼저 가서 자고 있으면 금방 올 테니 방에 들어가 있으렴.
밤이 깊어지자 은실이는 방으로 돌아와 불을 끄고 침소에 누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신랑이 조용히 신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부인, 오래 기다렸소.
그의 목소리는 피곤해 보였지만 여전히 다정했습니다.
서방님, 하루 종일 보이지 않으셔서 걱정했습니다.
은실이가 자리에서 일어나 불을 켜려 하자 신랑이 다급히 손을 뻗어 맞고선 말했답니다.
부인, 어차피 자야 하니 불은 켜지 않아도 돼요. 어서 누워보시오. 그냥 이렇게 누워서 이야기나 합시다.
아, 예, 서방님.
은실이는 어리둥절했지만 그가 하자는 대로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매일 밤 불을 끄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신랑은 낮에 어디에 있었는지 말하지 않았고 은실이가 이유를 물으면 이해해달라는 말만 되풀이했죠. 한 달이 지나도 그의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은실이는 점점 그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그녀를 친딸처럼 끔찍히 아껴주었고 신랑은 친정으로 큰돈을 보내 가족을 돕게 해줬기 때문입니다.
비록 한 달이나 얼굴은 못 봤지만 나를 사랑하는 게 온몸으로 느껴져.
은실이는 한 달 만에 결심이 섰답니다.
이 정도 사내라면 내 모든 걸 맡겨도 괜찮겠어. 첫날 밤을 치러야겠어.
그러던 어느 날 친정 언니들이 찾아왔습니다. 비단옷을 입은 은실이를 보며 눈이 휘둥그레졌죠. 큰언니가 방 안을 훑으며 물었답니다.
은실아, 잘 지냈어? 우리 은실이가 출세했구나. 출세했어? 얼굴도 이제 대갓집 마나님 티가 팍팍 나는 것이 귀티가 잘잘 흐르는구나. 역시 돈이 최고여.
언니, 아니에요. 그런데 기별도 없이 어쩐 일로 오신 거예요? 집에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죠?
은실이가 반가움과 걱정이 뒤섞인 얼굴로 말하자 둘째 언니가 이리저리 눈치를 보며 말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도 이제 시집을 가야 하지 않겠니? 그런데 너도 알다시피 우리 집안 형편이 뭐. 말해 뭐하겠니? 비빌 언덕이 있어야지, 비빌 언덕이. 그래서 말인데 돈 좀 해다오. 저번에 보내온 돈으로 뭐 이래저래 쓰고 나니 남는 게 하나도 없구나.
그 말에 은실이가 안도한 듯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아, 제가 미처 신경을 쓰지 못했네요. 제가 서방님께 말씀드려볼게요. 집에 뭔 일이라도 생긴 줄 알고 살짝 걱정했네요.
그때 시어머니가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사돈 식구들이 오셨는데 인사도 못했네요. 먼 길 오느라 고생하셨소. 동생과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편히 쉬다 가도록 하세요. 필요한 거 있으면 며느라기 통해 얘기하시고. 그럼.
감사합니다, 사돈어른.
언니들이 공손히 인사했지만 눈에는 부러움이 가득했습니다. 보잘것없던 동생이 한순간에 귀한 대접을 받는 모습을 보니 배알이 뒤틀렸는지 언니들은 입을 삐죽이며 속삭였습니다.
언제 저런 호사를 누려보나 그려?
그러게 말이야, 언니. 인생사 새옹지 말하더니 은실이가 저리 될 줄 알았겠어?
시기를 감추지 못한 언니들은 뭐 하나 흠잡을 곳 없나 은실이를 떠보기 시작했습니다.
은실아, 신랑이랑은 어때? 잘해주니?
너무 좋은 분이에요. 자상하고.
은실이가 환히 웃으며 말하자 언니들은 더욱 짓궂게 묻기 시작했죠.
첫날 밤은 어땠어? 허리 놀림은 끝내주디?
맞아. 뭐니 뭐니 해도 남녀는 속궁합만 좋으면 만사형통이야.
큰언니가 눈을 찡긋하며 짓궂게 은실이 옆구리를 쿡 찌르며 말했습니다. 은실이가 머뭇거리며 답했죠.
아직 그런 맛을 못 봐서 모르겠어요. 아직 첫날 밤을 안 치렀거든요.
은실이가 민망한 듯 머뭇거리며 답하자 둘째 언니가 놀라 눈을 크게 뜨며 물었답니다.
아직도 첫날 밤도 안 치르다니. 내 서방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거니? 혹시 고자?
그게 아니고. 사실은.
은실이가 지난 일을 털어놓자 언니들은 이거다 싶었는지 눈을 빛내며 몰아붙이기 시작했죠.
이 멍청아. 낮엔 코빼기도 안 보이고 밤에만 온다고? 첫날 밤도 아직 안 치렀다면 말 다 한 거 아니니? 그건 딴 여자가 있다는 증거야. 큰일일세. 우리 동생 어쩜 이리도 순진할꼬.
큰언니가 단호하게 말하자 둘째 언니까지 합세해 다그치는 것이었습니다.
뭐 이상한 점 없었어? 잘 생각해봐봐.
은실이는 고개를 저었지만 문득 떠오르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시어머니가 밥때가 되면 늘 두 사람 분량으로 밥상을 차리시는 게 좀 궁금하긴 했는데 그러려니 했죠.
언니들은 눈빛을 주고받더니 손뼉을 치며 외쳤죠.
그거네 그거야. 시어머니가 첩한테 몰래 밥을 가져다 주는 거였네.
우리 동생이 바보처럼 깜빡 속고 있었네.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우리 몰래 따라가 보자.
언니들, 그건 그래도 좀.
얘 봐라. 이런 일은 초장에 바로 잡고 가야 해. 다른 말 하지 말고 언니들이 하는 대로 해.
네, 알겠어요.
그러다 밥때가 가까워지자 은실이와 언니들은 시어머니를 몰래 뒤쫓기 시작했습니다.
은실이 말대로 시어머니는 부엌에서 밥상을 두 개나 차리고 있었어요. 잠시 후 시어머니는 이리저리 주위를 살피더니 한쪽 밥상을 치마폭에 감추고 뒷문으로 살그머니 빠져나갔습니다. 구불구불한 오솔길을 바삐 걸어가는 그녀를 따라가다 보니 어느새 외딴 동굴 하나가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시어머니는 동굴 앞에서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주변을 둘러보더니 안으로 들어갔고 한참이 지나 빈손으로 돌아 나왔습니다.
내가 뭘 했어? 첩이 틀림없어.
저런 곳에 숨겨놓고 너를 속인 거야.
언니들이 이를 악물며 쏘아붙이더니 곧장 동굴로 달려가 문을 벌컥 열어젖혔습니다. 그러자 갑작스런 비명과 함께 언니들이 허겁지겁 도망쳐 나왔습니다.
꺄, 괴물이야.
왜 그래요, 언니들?
은실이가 놀라 외쳤지만 언니들은 숨을 헐떡이며 소리쳤죠.
은실아, 도망가. 안에 괴물이 있다니까.
괴물이라니요?
멀리서 허둥대며 사라지는 언니들을 바라보며 은실이는 오히려 동굴 안이 궁금해졌습니다. 조심스레 열린 문으로 다가가 동굴 안을 들여다본 순간 그녀는 숨이 멎을 듯 놀랐습니다. 그곳엔 얼굴이 크고 작은 피딱지로 뒤덮인 사내가 앉아 있었습니다. 나병에 걸려 피부가 망가진 모습이었죠.
이게.
은실이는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 소란 속에서도 사내는 어찌할 바를 몰라 손을 허우적대며 우두커니 앉아 있다가 그녀를 알아보고 천천히 입을 뗐습니다.
부인, 나요, 서방님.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 익숙한 음색에 은실이는 숨을 삼켰습니다.
서방님?
사내가 고개를 푹 숙이며 힘겹게 말을 이었죠.
맞아요, 부인. 나예요, 당신 서방. 이런 꼴이라 미안하오.
은실이는 충격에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서방님이 왜 여기서? 이게 대체 어찌된 일입니까?
보시다시피 나병에 걸려 이렇게 됐소. 어머니가 날 감추려고 혼인을 서둘렀고 마을 사람들이 알면 쫓아낼까봐 이곳에 숨긴 거요. 떠나고 싶다면 할 말이 없소.
신랑이 울먹이며 털어놓자 은실이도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어쩜 이렇게 어리석으세요? 병이 뭐가 부끄럽다고 저한테까지 숨기셨나요? 세상 사람들이야 그렇다 해도 저를 사랑하게 해놓고 이제 와 떠나라니 차라리 처음부터 마음 주지 말 걸 그랬어요.
부인, 정말 미안하오.
서방님, 혼자 얼마나 외롭고 슬프셨습니까? 제가 진작 알았더라면.
두 사람은 흐느끼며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그의 거친 피부가 손에 와닿았지만 은실이에게는 전혀 낯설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밖에서 소란스러운 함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저놈을 잡아. 괴물이 저 안에 있다.
도망쳤던 언니들이 마을 사람들을 이끌고 돌아온 것이었습니다. 당시 나병은 무지한 사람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어요. 모두에게 없는 병이라 믿었고 환자를 가두거나 쫓아내기 일쑤였습니다. 심지어 스스로 생을 끝내라 강요하기도 했죠. 사실 유전도 쉽게 전염되지도 않는데 말이죠. 그래서 최씨 가문은 아들을 지키고자 동굴 속에 숨겨놓았던 겁니다.
저 괴물을 묶어.
사람들이 밧줄을 들고 거칠게 몰려오자 은실이가 앞으로 뛰쳐나가 그들을 막아섰습니다.
제가 2달을 함께 지냈어도 멀쩡합니다. 이 병은 누구나 걸리는 그런 병이 아니에요.
간절한 그녀의 목소리는 갈라졌지만 사람들의 귀엔 닿지 않았습니다.
당신부터 가두기 전에 비켜요. 저놈 병이 나았다는 증거를 보지 않는 한 절대 풀어줄 수 없어.
안 돼요. 제발 서방님을 살려주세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녀를 밀치고 남편을 포박해 동굴 깊숙이 가뒀습니다. 문은 쇠사슬로 굳게 잠기고 바깥엔 가시덤불이 촘촘히 둘러쳐졌죠. 물도 밥도 주지 않겠다는 마을 사람들의 결정에 은실이는 망연자실했습니다. 그녀는 땅을 치며 눈물을 쏟았습니다.
내가 의심만 안 했어도.
하지만 후회해봤자 달라질 건 없었습니다. 은실이는 마지막 희망을 안고 마을 성황당으로 달려갔습니다. 차가운 돌바닥에 무릎 꿇고 간절히 빌기 시작했어요.
제 목숨을 드릴게요. 서방님을 낫게 해주세요. 그동안 외로이 숨죽여 살았는데 이제 저렇게 홀로 죽게 할 순 없습니다.
물 한 모금, 밥 한 술 없이 밤낮으로 기도에 매달렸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목이 타고 눈이 흐릿해졌어요. 정신을 잃지 않으려 손톱으로 허벅지를 긁었고 상처에서 피가 배어나왔습니다.
제 피라도 다 드릴 테니 제발.
그러던 깊은 밤, 바람이 휘몰아치며 성황당 나무가 흔들렸고 신령한 목소리가 어둠을 뚫고 울려 퍼졌습니다.
얘야, 내 너를 쭉 지켜보고 있었느니라. 내 절박한 마음을 내가 어찌 외면하겠느냐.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다면 어서 말해보거라.
은실이가 힘겹게 고개를 들며 외쳤습니다.
신령님, 서방님의 병을 낫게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그것뿐이더냐? 이미 내 정성이 하늘에 닿았으니 길을 일러주마. 내 말대로 하면 서방을 살릴 수 있을 것이니라.
어떤 일이든 하겠습니다. 서둘러 가르쳐주세요.
잘 듣거라. 강 너머 무덤가로 가거라. 그곳에 간반의 나무 아래 잠든 사내가 있을 터이니 그의 다리를 잘라 너의 서방에게 삶아 먹이면 병이 나을 것이다. 단, 돌아올 때 어떤 소리에도 뒤를 돌아봐선 안 된다. 잊지 말거라.
간반이라면 전설 속 그 사내를 말하는 건가요? 그런데 사람 다리를 자르라니.
놀란 은실이가 채 말을 잇기도 전에 목소리는 사라지고 바람도 잦아들었습니다. 은실이는 잠시 망설였지만 남편을 살리려면 다른 도리가 없었습니다. 당장에 도끼와 호롱불을 챙겨 비바람 휘몰아치는 밤길을 나섰습니다. 강을 건너 무덤가로 가는 길은 험난했습니다. 썩은 나무다리는 위태롭게 흔들렸고 거센 바람에 호롱불이 꺼지자 어둠 속에서 늑대 울음이 메아리쳤습니다. 발이 후들거렸지만 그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멈출 수 없어. 서방님을 살리려면 어서 서둘러야 해.
마침내 무덤가에 닿은 은실이는 신령의 말대로 나무 아래 잠든 사내를 발견했습니다. 거친 옷을 걸친 그는 깊이 잠들어 있었죠. 은실이는 도끼를 들고 조심조심 다가갔습니다. 도끼를 든 손이 덜덜 떨렸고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정말 이렇게 해야 하는 걸까?
머뭇거리던 그녀는 남편의 얼굴을 떠올리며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미안해요. 이 죄는 제가 다 갚겠습니다.
도끼를 치켜들었지만 손이 멈칫했습니다. 그때 사내가 잠꼬대를 하며 몸을 뒤척이자 은실이는 겁에 질려 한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잠시 후 다시 마음을 다잡고 도끼를 내리쳤지만 너무 약하게 내려쳐서 오히려 사내의 잠만 깨우고 말았습니다. 사내가 눈을 번쩍 뜨고 말했습니다.
무엇이요? 시방 못하는 것이요.
사내는 이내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몸집이 크고 눈빛이 날카로운 그는 은실이를 노려봤죠.
아따, 곱상한 아가씨가 남의 다리에 시방 뭐한다요? 도끼 어서 이리 내쇼. 위험하단께.
공포가 엄습했지만 은실이는 다시 도끼를 휘둘렀습니다. 사내가 손으로 막으려 해보았지만 그녀의 필사적인 일격에 다리가 댕강하고 잘려나갔습니다. 사내의 처절한 울부짖음에 온몸이 떨렸지만 은실이는 잘린 다리를 움켜쥐고 뒷걸음질쳐 도망치기 시작했답니다.
이 업보는 다음 생에 모두 갚을게요. 미안해요.
이 가시네가 거기서. 아따, 내 다리 거기 서란께.
고통 속에서도 사내는 한쪽 다리로 놀라운 속도로 쫓아왔습니다. 은실이는 다리를 꼭 쥔 채 필사적으로 달렸죠. 그러다 강가에서 미끄러져 넘어졌고 다리가 물에 빠져 잃어버릴 뻔했지만 간신히 건져 올렸습니다. 비바람에 옷은 젖고 진흙투성이가 됐지만 그녀는 뛰고 또 뛰었습니다. 앞만 죽어라 보며 말이죠. 그때 뒤에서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얘야, 며느라가 장가도 못 간 총각다리는 가져가서 못하게. 어서 돌려주거라.
어머니?
순간 주춤했지만 절대 뒤돌아봐선 안 된다는 신령의 경고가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아니야, 어머님이 여기 계실 리가 없어. 뒤돌면 안 돼.
은실이는 눈을 감고 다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친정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은실아, 총각 다리를 가져가면 어쩌노? 이자가 나를 해치기 전에 당장에 돌려주거라 어서.
어머니.
눈물이 차올랐지만 귀를 틀어막고 이를 악물었습니다. 어머니의 비명소리가 귓가를 파고들었지만 끝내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은실이가 동굴에 도착하기까지 온갖 환청이 그녀를 괴롭혔지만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동굴에 다다랐습니다. 그녀는 동굴 앞을 가로막고 있던 가시덤불을 맨손으로 헤쳐낸 후 쇠사슬로 잠긴 문을 도끼로 내리치며 목 놓아 소리쳤죠.
서방님, 제가 왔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몇 번을 내려쳐도 사슬은 버텼고 손은 쓸려 피가 뚝뚝 떨어졌습니다. 마침내 사슬이 끊어지며 문이 열리자 굶주려 쓰러진 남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부인, 어찌 여길.
그의 목소리는 희미했지만 숨이 붙어 있었습니다.
서방님, 이제 살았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은실이는 곧장 문을 걸어 잠그고 아궁이에 불을 피웠습니다. 그러자 뒤쫓아온 사내가 문을 쾅쾅 두드리며 사납게 소리쳤습니다.
내 다리 내놔. 내 다리 내놔.
그녀는 다리를 가마솥에 넣고 물을 한가득 부어 삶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문 두드리던 소리가 점점 잦아들더니 물이 끓자 이내 아무 인기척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곧장 하얗게 우러난 육수를 그릇에 담아 신랑에게 내밀었죠.
서방님, 어서 드세요.
이게 뭡니까?
그냥 쭉 들이키시면 됩니다. 시간 없어요. 어서요.
은실이가 울며 재촉하자 신랑은 혼란스러운 눈빛으로 사발에 육수를 들이켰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던 은실이는 긴장이 풀리며 스르륵 쓰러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따스한 햇살에 눈을 뜬 은실이는 놀라움에 숨을 삼켰습니다. 눈앞에 낯선 잘생긴 사내가 앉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그머니, 누구세요?
은실이가 당황하며 손을 뻗자 사내가 멋쩍은 미소를 지으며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참 너무하시오, 부인. 당신 서방도 못 알아보십니까? 나예요, 나.
그제야 그의 따뜻하고 자상한 목소리가 귀에 익숙하게 와닿았습니다.
서방님, 정말 서방님이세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얼굴이 다 나으셨나요?
이 상황이 믿기지 않아 은실이는 떨리는 손으로 연신 그의 얼굴을 어루만졌습니다. 피딱지로 뒤덮였던 흔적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매끄러운 피부만 남아있었죠.
당신 서방 맞다니까요. 내가 그리 흉했었나 보. 이렇게 좋아하시는 걸 보니, 하하하.
그는 장난스레 웃으며 말을 이었고 은실이는 얼굴을 붉히며 툴툴거렸습니다.
그게 아니라 서방님 너무 짓궂으세요, 아잉.
신랑의 짓궂은 농담에 은실이는 살짝 토라진 듯 고개를 돌렸지만 입가엔 미소가 맴돌았습니다.
그나저나 어제 준 약재가 뭐였어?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묻는 신랑을 보며 은실이는 잠시 망설이다 그를 부뚜막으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가마솥 뚜껑을 열었답니다.
사실 성황당에서 기도하다가 오잉, 이게 뭐야?
귀신이 곡할 노릇이었습니다. 솥안에는 사내의 다리 대신 큼지막한 산삼뿌리가 들어있는 것이었습니다.
분명 사내가 쫓아왔는데 이게 어찌 된 일이지?
어리둥절한 은실이는 곧장 문을 열고 밖을 내다봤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물에 젖은 그녀의 발자국만 남아있고 사내의 흔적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답니다.
사내의 발자국도 핏자국도 전혀 보이질 않는구나. 도대체 이게 어찌 된 영문인지.
며칠 뒤 자초지종을 들은 남편과 은실이는 함께 강 건너 무덤가를 다시 찾았습니다. 그날 밤 사내의 다리를 잘랐던 자리에는 산삼 줄기만 남아있었는데 남편이 줄기를 유심히 보더니 놀란 듯 말했습니다.
이 잎과 줄기를 보아하니 좋게 100년은 넘은 산삼이요. 이런 영물이 내 병을 낫게 한 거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나무 밑을 파보았는데 간반이란 이름이 새겨진 오래된 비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주위로 엄청난 양의 산삼 군락지가 펼쳐져 있었죠.
간반이라. 전설 속 그 사내가 산신령의 사자로 산삼을 지켰던 게 틀림없소. 당신이 자른 건 다리가 아니라 이 산삼이었던 거요.
그 말에 은실이가 눈물을 글썽이며 남편을 바라봤습니다.
서방님, 제가 당신을 잃을까봐 얼마나 두려웠는지. 그 밤, 낯선 사내의 다리를 자를 때, 쫓길 때, 그리고 손이 찌러질 때까지 쇠사슬을 부수면서도 오직 당신만 생각했어요.
부인, 당신 덕에 내가 살았소. 동굴에서 굶주리며 죽음을 기다리던 그때 당신이 문을 열고 들어와 나에게 새 삶을 주었소.
남편이 그녀의 손을 꼭 잡자 은실이는 그의 품에 안겨서 속삭였습니다.
이 산삼은 간반이 우리에게 준 선물이네요. 이제 서로 숨김없이 천년만년 행복하게 살아요.
두 사람은 무덤가에 앉아 한참을 서로의 온기를 나눴습니다. 산삼 잎 사이로 부는 바람이 그들을 축복하듯 스쳐갔답니다. 훗날 두 사람은 산삼을 캐내 같은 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씨앗을 심어 산삼을 키웠고 몇 년 뒤엔 그 수확으로 큰 돈을 벌어 마을에 약재원을 세웠습니다.
은실이와 남편은 성대한 혼례식을 올렸고 마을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았답니다. 옛말에 의혹생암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의심은 끝없는 어둠을 불러오지만 믿음은 그 어둠을 찢고 새벽을 맞이하게 하죠. 은실이는 의심의 늪에 빠질 뻔했으나 도끼를 들고 폭풍을 뚫으며 사랑을 구했고 그 믿음이 산삼의 기적을 일깨웠습니다. 여러분, 의심에 갇혀 주저할 것인가, 믿음으로 어둠을 헤칠 것인가? 선택은 지금 당신 손에 있습니다. 폭풍이 몰아쳐도 믿음을 잃지 않는 자만이 빛을 볼 수 있으니까요. 낯선 사내의 다리를 잘라 서방을 살린 마님 이야기 재미있게 보셨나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다음 동영상과 추천 동영상 꼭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